자, 이번에는 영암 무안 신안 지역구조 국회 서삼석 의원 어, 전화 연결해서 어, 지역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서삼석입니다.
오래간만에 예, 인터뷰합니다. 그동안 많이 바쁘셨어요?
아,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뭐, 저야 뭐, 개인적으로는 여러 의원님들과 똑같은 의정활동하고 있고, 좀 다른 점이 있다라면은, 에, 주 오 회 이상 그 당내 회의가 많이 있어가지고, 어, 상대적으로 좀 바쁜 시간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당에서 지금 역할이 경선에서 기획단? 예, 어떤 역할 지금 하고 계시나요?
아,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대선 기획단의 운영분과를 맡고 있고요. 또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투개표 분과위원장, 투개위원장직을 좀 수행하고 있고, 그보다 더 이렇게 중요한 것은 저희가, 저희 당이 매주 월수금 그 최고위원 회의를 개최하는데 수석 사무부총장직을 맡아서 있고 이 회의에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분과. 네네. 아,
그래서 <laughs> 주민들 뵐 수 있는 기회가 좀 적어서 대단히 좀 안타깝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아, 아. 자주 못 내려오시는군요.
아, 주말에는 갑니다.
당, 아, 주말에는 내려오시고.
그래도.
네. 지난주에 보니까 무안의 한 초등학교 방문하셨더라고요.
방학을 앞두고 학교장 선생님께서 아주 그 수차례 요구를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일정을 조정을 못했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좀 다녀왔습니다. 아주 유익한 자리였습니다.
삼양 북초등학교. 어떤 얘기 하셨어요?
네네네네.
우리 학생들에게.
제 얘기보다는 학생들이 그 질문을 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답변을 했죠.
네, 어떤 질문 하던가요?
국회의원, <laughs> 국회의원을 하고 싶어서 한 거냐?
어허, 네.
지금 무슨 일을 주로 하고 있느냐?
아, 그렇습니까?
뭐 예를 들면 학교 다닐 때 뭐 이렇게 무슨 과목을 좋아했냐?
초등학생들이. 네, 네.
좋아하는 꽃은 뭐냐? 색깔은 뭐냐? 이렇게 아주 그 좀 그 쏟아지는 질문에 제가 좀 당황스러웠어요.
디테일하군요. <laughs> 네, 네.
<laughs>
유익한, 예, 초등학생들이 나도 국회의원 하겠다 뭐 이런 반응들이 혹시 있었나요? 아니면 정치인들은 아무래도 뉴스 보면 <laughs> 거짓말을 많이 한다 뭐 이런 얘기들 혹시 당혹스러운, 더 당혹스러운 질문들도 있었나요?
거기까지는 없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지역에 초등학교 방문을 했었고, 지역에 내려오면 어떤 활동들을 하십니까? 지역민들 만나실 거고.
어제는 모처럼 제가 그 가거도를 다녀왔습니다.
아, 네.
그 해수부 장관하고 신안 군수 뭐 동행을 했는데요.
뭐 어떤 일이 있어서 가셨을 것 같네요, 과거도.
음, 한 사십 년 동안 지금 그 태풍 피해 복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예, 현장 가서 근로자들 좀 격려 좀 하고 또 지역 주민들 애로사항도 좀 청취하고 그랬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이게 더 이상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
네.
그리고 어, 지구온난화도 또 심해지고 있고 또 이상기온 현상도 지속되고 있는데 유사시 무슨 대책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 말씀 좀 드리려고 제가 현장에 동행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이 가거도는 매년 태풍 올라올 때마다 통로가 되고 있잖아요. 태풍 올라오는 통로.
지형상으로 그 위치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방파제 복구 작업도 빨리 마무리돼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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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당히 복구가 돼서 조금은 안심을 했는데 아직도 지금 완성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네.
다행히 큰 태풍 두 개가 금년에 올라오다가 좀 비껴갔는데 앞으로도 좀 뭐 두세 개가 또 올라올 것 같다 하니까 안심을 못하고 있는 형편이죠.
네. 대체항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해수부 장관께서 관계되는 그런 용역을 해보겠다고 그 약속을 하셨어요.
아, 네, 네. 네. 이거는 또 지역민들한테는 반가운 소식인데 끝까지 이제 거기까지 따라가셔가지고 대체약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으니까 소기의 성과를 낼 때까지 좀 애를 써주셔야 될 것 같고.
그러겠습니다.
네, 네. 민주당 대선 경선기획단의 운영분과 맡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즘 그 후보들 간에 여섯 명 이제 예비 후보들 간에 원팀 선언했어요.
네.
서로 이제 워낙 뭐 지역주의 발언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방이 뜨겁다 보니까 어, 원팀 협약식까지 하면서 좀, 어, 공방 좀 자제해라, 네거티브 공방은 이런 얘기도 좀 했는데 어떤가요?
네.
당내 분위기 뭐.
협약식을 하는 날이 어제였습니다. 제가 그 가거도를 가느라고 그 회의를 참석을 못해서 <laughs> 분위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여야를 막론하고 국민들 정서, 감정, 눈높이에 맞추기 위한 그런 경선의 일환으로 저는 있었다고 보고요.
네, 네. 네. 음. 네.
어, 뭐, 그, 그분들이 주장하는 것들이 때로는 경계를 넘나들고 뭐 도를 넘었다 하는 그런 주장들도 있긴 하지만 저는 선의 경쟁 차원에서 본다면은 그 정도는 뭐 있을 수 있는 일들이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도 있는데 다만 또 국민들이 이건 아니다 하는 것은 후보들 간에 좀 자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그런 협약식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이 시간 이후를 좀 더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티비 토론회 어제 있었잖아요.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laughs> 근데 또다시 이재명, 이낙연 후보 간에 다시 공방이 좀 이어져서 당에서 특별하게 뭐 제재가 있지 않은, 않은 뭐 원팀 선언했다 그래서 어, 당장에, 당장에 뭐 지지율도 있고요. 그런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얘기는 여기 정도 하고 의원님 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민주당의 법사위원장 자리 이거 국민의힘에 이제 내준다 이런 소식이 이제 들려오면서 여러 논란이 또 있어요.
네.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런 민감한 부분을 제가 언급하기는 뭐 이렇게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것 같고, 어제 뭐 언론을 통해서 저희 당 송영길 대표께서도 단호한 방침을 얘기한 걸로 알고 있고, 어, 윤호중 원내대표께서도 어, 다소 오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회의를 통해서 또 최근에 친서를 통해서 다 이렇게 내용을 밝혀주셨는데 좀 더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법제사법위원회 역할을 축소하는 어, 국회법 개정안, 이제 이걸 통과를 전제라는 측면이 있어서 만약 이거 통과 안 되거나 하면 어, 법사위원 <laughs> 그러니까요.
원위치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이것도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재난지원금 이거 뭐 전국민적으로 관심이 높은데요.
네.
어, 국민 팔십팔 퍼센트 지급으로 정리가 됐습니까? 어떻게 됐나요?
네? 이미 통과됐지 않습니까?
이, 이거는 이제 정리가 된 거고 지급 시기는 언제쯤?
네. 그 당과 정부에서는 추석 전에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속도를 좀 내겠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 시기 안에 이루어지지 않겠냐라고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지역에서도 사실은 이제 재난지원금 전 국민 지급 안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어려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재정 자립도가 좀 낮더라도 우리도 혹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뭐라도 좀 지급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영암은 자체적으로 추가 재난지원금 지급을 했더라고요. 하고 있더라고요.
어, 전국적으로 특히 전남 지역에서도 시군별로 지자체 간에 서로 그 뭐 이렇게 유사한 그런 방법을 선택해서 한 걸로 알고 있고 앞으로 또 하지 않겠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전체적인 것은 제가 이렇게 뭐 소상히 말씀드리기는 좀 지금 현재로서는 곤란한 것 같고요.
아직 파악은 못하고. 음. 음, 네, 네. 의원님 소속이 지금 농해수위에, 예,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재난지원금 얘기가 나와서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해당 상임위의 전체 회의에서 어, 농식품부가 추경으로 재난지원금을 받을 예정인 농가 숫자, 농가 숫자 이거 현황 파악 제대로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을 했어요. 왜 이런 지적을 하신 겁니까?
아, 상당히 그 황당했습니다.
황당했다.
예. 정부 추경안에 전체 국민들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를 지급한다라고 했을 때 그걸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뭐 다행히 팔십팔 퍼센트로 대상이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예를 들면 이렇게 농식품부가 그 저희들한테 낸 자료를 보면 이천십팔 년 기준 전체 농가 백이만 호 중에서 약 그중에 칠십칠만 호, 약 칠십오 퍼센트 농가가 지원금 지급 대상으로 이렇게 추계를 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 네.
요 말을 다시 이제 거꾸로 말씀드리면 농가 중 약 이십오 퍼센트가 정부 안에 비교를 해보면 연소득 일억 이상으로 추정된다는 수치거든요.
농림부가. 네. 그렇죠. 못 받, 네, 네.
반가운 수치죠. 이 수치상으로 보면 이게, 이게 이 전체 농가 약 이십오 퍼센트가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요걸 이렇게 자료를 저도 아, 지금 면밀하게 분석을 해보니까 앞뒤가 안 맞다. 예를 들면 국내 농가 그 대다수가 우리가 말하는 소농, 이 헥타르 이상을 경작하는 농가는, 아, 저 국내 대다수 농가가 소농인데 그 상대적인 이 헥타르 이상을 경작한 농가가 십사 퍼센트에 불과한 겁니다.
음.
이천십팔 년 그 통계청 통계입니다.
음.
이거는.
통계청 통계하고 전혀 맞지 않는 이,
예, 예, 십사 퍼센트에 불과한데 예를 들면 이 헥타르 쌀 농사를 지어봐야 연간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손에 남는다라는 것이 현장 농민들의 증언입니다.
네, 네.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강력히 좀 주장을 좀 했었죠.
음.
그래서 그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시간 이후에도 저희들이 강조하고 있는 게 현장의 통계하고 농가는 통계하고 통계청 통계가 안 맞다. 이런 그 통계도 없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에서 농민들한테 재난지원금 대상자를 선정한다는 게 어불성설이지 않냐.
네. 네.
이건 오천 년 우리 농업 역사의 부끄러움을 넘어서 일종의 치욕이다. 제가 그런 얘기를 지금 강력히 주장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정부 관계자의 입, 그 답변은 뭐였습니까? 다시 조사를 좀 하겠다, 들여다보겠다 이런 거였나요? 농림부도 통계청 조사를 근거로 해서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이상하다.
재난지원금 대상자 선정은 보건복지부 건강보험료 자료를 인용했다고 그랬고요.
건보자료. 네.
또 이뿐만 아니라 농업 관련 통계 이관에 대해서 정부 부처의 핵심 관계자들도 이렇게 동의를 좀 하고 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재난지원금 대상자 선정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서 정부 역할을 어, 이렇게 객관화시키려면은 어, 오히려 더 객관성이 담보된 통계청보다는 농식품부로 어, 통계 업무를 이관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제가 또 관련된 법안도 지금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네. 농민단체들이 거의 뭐 통계청 관련한 뭐 농사 관련한 거든 잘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통계가 나오면 또 농민단체들이 즉각 반박하는 뭐 기자회견을 한다든지 못 믿겠다 이런 자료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 예, 문제가 있다. 이거 정확히 좀 들여다봐야 된다 이런 지적을 하신 것 같고 어, 농촌진흥청장 상대로 이상기후 관련한 대책 알앤디 사업 이거 실효성 없다는 지적도 하셨는데 이게 이제 농가들의 사업들하고도 긴밀하게 또 연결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예.
이상기후로 농사 짓기 쉽지 않은 측면들의 대비.
그 농촌진흥청장한테만 국한된 얘기는 아니었고, 코로나십구가 우리 국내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학습 효과를 줬는데, 여기에 상응하는 연계선상에서 농진청이 이런 식량 자급을 위해서, 식량 위기 극복을 위해서 과거보다는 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연구 활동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뭘 했느냐라는 걸 제가 좀 이렇게 질타를 좀 했었죠.
네. 네, 네. 음.
신품종도 개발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한 것 등 그 주도 면밀한 그런 분석을 통한 연구가 미래지향적인 연구가 있어야 된다는 걸 연구를 <laughs> 그런 걸 지적을 했었는데 좀 와전된다 보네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아무튼 관련해서, 어, 지역민들 사실은 농사짓기 여러 가지로 이상기후 때문에 힘든 측면이 있고요. 뭐 자연재해도 있긴 합니다만 대비는 분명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유휴농지 관련해서 실태조사 매년 할 수 있는 법안 또 발의하셨습니까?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식량 위기를 극복하려면은 객관적인 그런 그 디베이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데이터베이스. 네.
예, 놀고 있는 농지가 뭐 어느 정도 있는지조차도 파악도 안 돼 있고 파악을 해야 된다는 그런 법적인 근거조차도 없었어요.
아, 이상한데요?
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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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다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웃기지도 않은 일들이죠.
예, 그 정도 식량. 네. 음, 네.
이게, 이게 주먹구구식이에요. 식량위기 뭐 말로만 하고 자급 방안도 말로만 하고 그게 구호에 불과했던 거죠.
음,
대안이 없어요. 그래서 저 그 유심히 들여다보니까 아, 그러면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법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법을 만들어야겠다. 아, 네, 네.
그래서 유휴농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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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통과된 거죠. 그럼 내년부터 놀고 있는 농지에 대한 실태조사 매년 합니까?
그 이제 뭐 시행령이 이제 나와 보면 알겠죠.
네, 네. 이것도
예, 일 년 안에 이제 시행령이 나오면 뭐 내년 이맘때쯤부터는 법이 그 발효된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뭐 법안 활동도 이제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질문을 좀 드렸고요. 자, 내년 지방선거 있습니다. 유월에. 음, 벌써부터 지역에서는 누가 나오나 뭐 관심이 높습니다. 신안, 무안, 영암도 마찬가지인데 무안군수 선거전 아주 치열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있고요. 영암, 무안, 신안 지역구의 뭐 의원님 공천기준 우선순위 같은 게 좀 있나요, 혹시?
음, 단체장은 중앙당이 공천을 합니다. 우리 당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중앙당에서 공천한다.
예, 그리고 또 저희 당 공천 룰은 이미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오픈돼 있다는 의미는
권리당원 오십, 일반 여론조사 오십이기 때문에 이미 다 오픈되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뭐 노력하는 그런 예비 후보자들이
네, 네. 음.
유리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지역위원장으로서 실제로 어, 후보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법 테두리 안에서 영향력 행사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전혀, 어, 국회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의 영향력 행사할 거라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다.
아, 법적으로 없습니다.
법, <laughs> 네, 예, 법적으로 없다까지.
예, 예, 우리 당은 당규상 없습니다.
예. 네, 네. 그런데 사실은 국회의원들한테 신경 많이 쓰잖아요. 나오실 분들이. 예.
아닙니다. 그거 한번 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 그건 아닙니까? 네, 네. 혹시 그 지역구에 현안 요즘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거 있으신가요? 신안, 무안, 영암 지역구에 가장 지금 최우선 순위로 신경 쓰고 있는 현안 한 가지만.
어, 코로나로 가뜩이나 이렇게 모든 산업이 거의 지금 멈춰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 지금 어제도 제가 그 영암에서 있었던 친환경 선박 그 생태계 조성 업무 협약식에 제가 다녀왔는데요.
네.
어쨌든 뭐 영암 같은 경우는 대불산단 활성화가 관건일 것 같고, 또 그 중에서도 친환경 선박은 어, 미래 조선 산업의 먹거리이자 핵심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그 제도적으로나 재정적으로 뒷받침을 해서 <clears throat> 대불공단 활성화로 영암군 국민들의 그 소득을 좀 높여주는 이게 중요할 것 같고, 어, 무안 같은 경우는 뭐 그 공이 다 이렇게 농수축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이십 대나 이십일 대 공이 노력하고 있는 생산비 보장 안 해주는 거.
네. 네. 아, 농수산, 농산물 생산비 보장.
신안 같은 경우는 에, 신안의 경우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그 교통이 좀 불편하죠.
네, 네.
또 문화의 사각지대에서 또 살고 계신 분들이 있고, 특히 또 흑산공항 같은 경우가 상당히 뜨거운 감자로 부상되고 있는데 한 뭐 팔 부 능선을 좀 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교통 편리를 도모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좀 중점적으로 역할을 해야 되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최선을 다하겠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다 돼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삼석 국회의원과 함께했습니다.